AI가 뽑은 연애 중 아차 싶은 순간 TOP 십. 일. 상대방 이름 말고 전 애인 이름 부를 뻔했을 때, 실제로 불렀을 때. 뇌가 딴 생각하고 있다가 툭 튀어나온 이름 눈치챘다면 그날은 망한 날. 이. 기념일 까먹고 아무 일 없다는 듯 넘어갔을 때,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 라는 말 듣는 순간 심장 멎음. 삼. 에스엔에스 좋아요 실수로 눌렀다가 급하게 취소했을 때, 전 애인 사진이나 이성 친구 사진에 좋아요 눌렀을 때 대참사 시작. 사. 애인 몰래 연락한 걸 들켰을 때 친구든 전 애인이든 이건 진짜 아무 사이 아니고 변명도 안 먹힘. 오. 같이 있을 때 다른 사람 외모에 감탄했을 때, 오, 저 사람 진짜 예쁘다 잘생겼다 싸움 예약. 육. 채팅창 잘못 보내서 대화 내용 노출됐을 때, 애인 욕을 친구한테 하다가 애인에게 보내버리는 대참사. 칠. 연락 늦게 했더니 자니? 문자 세 개 와 있었을 때, 자고 있었던 게 미안해지는 그 순간. 팔. 데이트 중 너무 티나게 핸드폰만 보고 있을 때, 말 안 해도 분위기로 이미 싸늘해짐. 구. 데이트 코디 신경 안 썼더니 상대가 풀착장하고 왔을 때, 어, 나 그냥 편하게 나왔는데. 눈치 백단 발동. 십. 내 마음대로 해 진심으로 받아들였다가 큰일 난 순간. 내 마음대로가 아니었던 그 말의 진짜 뜻 정확히 내가 원하는 걸 해줘.